잘 주무셨나요?
네.
두 분 머리 헤드뱅뱅 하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찍는 순간에는 가만히 일하고 있어요.
<laughs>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타월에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오는 길 너무 머네요.
저희가 다른 데도 가서 견적을 봐봤지만 실제로 공장에 가는 건 처음이잖아요. 살짝 기대가 되기는 해요. 되게 미팅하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실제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는 대전의 큰 산업단지고요.
네.
근처에는 카페가 하나도 없는 걸 확인했어요.
<laughs> 생각보다 많이 걸어가네요.
10분.
10분? 아, 여기서 끊어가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가볼 대전의 시서 타올. 오, <laughs> 차 귀엽다. 나란히 있네. <laughs> 공기가 다르구먼. 오, 물류부. 제 수건이네, 다 쌓여있는 게. 실례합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청결을 위해서 개인 신발은 위생상. 아, 높은 거 신어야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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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월 관련해가지고 미팅을 진행할 건데 이제 궁금하신 내용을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피드백을 드리는 방식으로 이제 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수건을 처음 만드는데 제일 고민인 게 워낙 최근 들어서 수건 브랜드들이 많이 런칭을 하다 보니까 저희만이 할 수 있는 왜 여기 걸 사야 되는지 그걸 좀 납득하는 방식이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건 사이즈에 좀 차별성을 두자. 좀 다른 것보다 좀 더 많이 크게 가자.
네.
정사각형 수건으로 가고 약간 이런 것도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그 사이즈는 어떻게 앞전에 70에 70 뭐 이렇게 말씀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맞아요.
근데 여기 우리나라에서는 70 사이즈가 솔직히 판매가 안 돼요. 네, 화장실에 이제 욕실에 길이가 또 안 맞고 일단 바 형태가 안 맞고 장에 넣기에도 사이즈가 너무 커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접혀진
높이도 클 수 있고.
접혀지면.
부분도 크고, 네, 좀 그게 좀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70 사이즈를 한다 보면 바스타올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그쵸. 가공 방식은 좀 어떤 종류가 있고 저희가 어떻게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자동 타겟으로 하기에는 오가닉 소재가 좋긴 하나 같은 면사라고 하더라도 터치감이나 이런 게 좀 약간 떨어지긴 해요. 괜찮긴 하겠지만 저희가 보시다시피 EFD 이제 친환경 염색 공법 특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오가닉 소재가 아니더라도 이런 친환경 공법으로 다 이제 소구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이제 판매되는 채널이 있다고 하면은 수건을 처음으로 진행하시는 거잖아요.
네.
CS 건이나 이런 게 많이 생기다 보면은 이제 브랜드 이미지가 많이 좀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오가닉 소재도 좋겠지만 다른 사종도 한번 만져보시라고 한번 갖고 왔긴 했어요.
네네네.
하이엔드 쪽으로 가신다고 보면은 수피마나 다른 이제 혼방사, 모달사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네.
아.
직접 개발한 실이 또 있거든요.
흡수력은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좋아요?
가장 좋은 거는 뱀부죠. 네.
음.
그리고 보시면은 타올을 이제 이 사이즈에 맞게 제작을 되고 있는데, 기존에는 이거를 이제 집진기라고 그래요. 이 고깃집에 가면은 그 위에 화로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 빨아들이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저희는 1대1로 집진기가 다 부착이 돼 있어요. 먼지가 이제 다 이제 나오지 않고 다 빨아들이고 있죠.
먼지 이슈가 진짜 수건이라 그런지 크긴 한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그쵸.
일단은 의류로 따지다 보면은 니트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니트요?
그래요?
네, 니트 타올 똑같은.
음,
저희 대표님 마인드가 최대한 좋은 품질로 승부를 보자라고 이제 마인드 잡으셨거든요.
음.
그래서 모든 기계를 다 10년 안쪽으로 다 된 거예요. 다 이제 최신식이에요, 다 저희는.
어,
좀 궁금했던 게 만약 40수라고 한다면 밀도는 제가 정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동일한 건가요?
일단은 그 밀도라는 게 이제 GSM이랑 틀려요. 개념 자체가
아, 그래요?
음,
GSM이랑 중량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밀도는 별개예요.
네.
약자로 이제 T라고 하는데, 샘플을 보내주시면 생산부 쪽에서 요거를 잘라서 사이즈별로 이게 밀도를 다 정해요. 그러면 이게 몇
어,
아,
T까지 나오는지 다 계산이 되는 거죠.
측정을 해서 안내를 해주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전에 650 GSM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40에 80으로 하게 된다고 하면은 210g 정도가 나와요.
아, 네, 네,
기본 제가 스트라이프로 보여드렸잖아요.
네네.
그 견적을 처음에 주셨던 거랑 크게 차이가 없는.
어떻게 진행을 하실 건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디자인 주셨던 거 중에 스트라이프란다.
맞아요. 응,
네.
요거는 흡수력이에요. 네.
아,
수력이 얘가
이제 내부적으로 구현하시려고 하는 타올의 디자인을 팩스에서 저한테 주시면 제가 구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일정이
네. 이제 이거 선택을 다 하시는 데까지 거의 한 달이 걸려요.
어이구야.
네. 그래서 염색을 넣는다고 하면은 그거를 가지고도 이제 보셔야 되잖아요.
아무리 빨라도 5월이겠네요. 지금.
지금 한 6월 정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6월이요?
네. 6월 초중순.
아, 걱정이 너무 큰.
<laughs>
과장님 최애 수건은 과장님, 과장님, 과장님 수건 개는 수건의 유통기한이 과장님.
이거예요. 경화된 그런 상품 쓰다 보면 또 어차피 긁히는데 뭐하러 좋은 거 써요.